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시인 다선 김승호입니다. 오늘 10월 29일 수요일입니다. 날씨가 차갑습니다. 아침 온도 5도, 4도, 5도 시작한 것 같습니다. 그래도 날씨가 차가우니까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기 바랍니다. 하여튼 목감기 요새 좀 유행인 것 같고요. 기온차가 낮과 밤이 차이가 많이 나다 보니까 밤에 좀 그런 감기 기운이 올 수도 있다. 몸살 기운이 저는 조금 살짝 오는 것 같아서 걱정입니다. 어쨌든 여러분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고요. 오늘 APEC 열렸습니다. APEC CEO 서밋에서 대통령 연설이 있었고요. 이제 또 최태원 회장 나와서 마이크 잡는 모습까지. 그리고 지금 아마 김해공항에 트럼프 대통령이 도착했습니다. 예, 손을 흔들고 있네요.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 국내 정세, 또 국내에서 국내외 모든 상황들이 저 트럼프 입만, 눈과 귀가 모두 저곳에 경주로 향해 있습니다. 하여튼 극적인 관세 협상 타결이 이루어지기를 바라봅니다. 하여튼 이재명 대통령의 참 여러 노력들 참 너무나 많습니다. 당선되자마자 계속 지금 외교뿐만 아니라 국내 문제들 이것저것 막 그런 와중에도 내란은 아직도 진행 중입니다. 특검의 수사 또 재판들 진행하는 모습들을 보면서 참 이게 과연 어떻게 정직한 그러한 법의 질서가 잡힐 것인가 우려되는 국민들이 많이 있습니다. 하여튼 지금 뭐 조희대, 천대엽, 그리고 지귀연, 뭐 박종호, 뭐 이런 내란 세력들 정말 척결해야 되는 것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합니다. 중요한 것은 지금 경주에서 열리고 있는 APEC입니다. 정상, 우리나라 APEC 포함해서 의장국이죠. 우리나라가 21개국 정상이 지금 속속 경주로 들어오고 있습니다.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 또 이따 만찬에 어떠한 부분들이 참석할지, 하여튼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습니다. 무엇보다 더 중요한 게 오늘이 또 3주차, 3주년째 맞는 할리원데이 그 이태원 참사의 3주년 되는 10월 29일입니다. 그 피해자와 유가족들에게 심심한 위로와 애도를 표합니다. 그러한 일이 다시는 있어서도 안 되겠지만 어떠한 부분이든 그러한 일이 발생했다는 자체, 거기에 대한 책임지고 또 어떠한 부분이든 소홀히 했던 그런 부분들에 대한 정권의 권력이든 뭐든 처벌받아야 된다라는 것이 저의 생각입니다. 많은 이들이 아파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외국인 학생들도 많이 희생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한 모든 의문점과 아픔이 해결될 수 있는 그런 3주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하루하루의 삶이 새롭습니다. 그러한 삶 속에 여러분의 하루도 기쁨과 위로로 함께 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저는 늙은 호박이라는 글을 써보았습니다. 자작시 먼저 낭독해 드리겠습니다. 늙은 호박, 다선 김승호. 밭에서 따왔다는 늙은 호박. 너도 나처럼 못나고 고단한 세월을 지냈는가 보다. 하긴 살면서 꽃도 피우고 싱싱할 때도 있었겠지. 그래도 호박은 호박이지. 호박이 수박 되겠냐마는 버릴 것 없이 건강에 좋다고 하니 이 사람 저 사람 탐나기도 하리라. 이리 뒹굴 저리 뒹굴 세월 따라 살아낸 인생. 그러고 보니 호박같이 두리뭉실 살아왔어. 한적한 숲길 걷다 보니 하늘도 나무도 바람도 생각도 모든 것이 벗이 되는구나. 지나간 것은 모두가 그리운 법인가 보다. 예, 여기까지입니다. 아, 그리운 것 참 어떠한 부분이든 사람이 지나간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 추억이 있습니다. 하여튼 그래도 기억하고 싶지 않은 기억들도 있습니다. 근데 정말 기억하고 싶은 이야기들도 있습니다. 아름다운 이야기들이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을 떠올리면서 오늘을 또 위로받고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시창작 토크가 1159회입니다. 1159회 시창작 토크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밤도 평안하셨습니까? 여러분의 오늘은 어떠십니까? 하루하루의 일상 속에서 다가오는 모든 일들 속에 여러분의 삶이 또 내일이 밝아지는 그런 하루가 되시면 좋겠습니다. 10월에 이제 10월의 마지막 밤도 이틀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10월 금방 가을이 이제 사라져 버렸습니다. 예, 이제 가을이 아닌 여름인가 싶었는데 가을보다는 겨울이다 라고 생각되는 날씨입니다. 하여튼 건강관리 각별히 유념하시고 우리의 나라에서 일어나는 커다란 행사 에이펙 정말 모든 국민이 응원하면서 잘 되기를 바라야 될 것입니다. 코스피가 4천을 뚫었습니다. 예, 그러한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나라의 자부심과 그러한 모든 눈길이 모이고 쏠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정말 강인한 K 컨텐츠, 그러니까 뭐 K-팝, 뭐 K 뭐 여러 가지 이제 뭐 K 전자, K 뭐 AI 뭐 이런 부분들로 정말 우리나라가 지속 가능한 우리나라의 발전이 대한민국 세계 망박의 명성을 떨치는 그런 날들이 계속 지속됐으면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오늘 하루도 여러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항상 건강관리에 유념하시고요. 특별히 여러분의 삶 속에 위로가 되는 그런 오늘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